우리 다 같이 사백오십삼 장 찬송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되신 보좌는 영광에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잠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밤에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장중 안에 두시어서 쉼의 시간, 안식의 시간으로 피곤했던 저희들 회복의 시간으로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생명력으로 가득히 채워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새날을 시작하며 하나님 전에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구복하는 심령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으로 임하셔서 우리의 삶이 새로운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히 시작되는 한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실 때 저희의 영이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늘의 것으로 시작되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받도록 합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이르는 말씀이 됩니다.
찾으시는 줄 알고 이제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아멘. 이것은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마음을 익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일까? 그는 그의 마음 하나님의 중심을 알아차리는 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소중히 여기시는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계시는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지, 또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인지를 알아야만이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온전히 알 때에 그분에게 영광을 우리는 돌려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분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온전한 주님의 제자의 삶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아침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정령히 잘 알고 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보다도 아픔이 서려 있는 마음, 아픔을 가진 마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무엇보다 먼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디에 그렇게 아파하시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실까? 첫 번째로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이루어진 바가 되었을 때 하나님 몹시 그 영혼에 대하여 마음을 쓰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아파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때 비로소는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알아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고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나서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런 영혼에 대해서 아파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찾아내겠다라고 하는 단호함이 아버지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낼 뿐만 아니라 그 영혼이 돌아올 때 환영하여 맞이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우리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렸던 영혼을 찾으려 하시는 하나님의 숱한 사역의 모습들로 가득 차 있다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잃어버렸던 영혼들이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환영하시고 그 영혼이 정말 잘 되어지고 아버지의 집에 돌아온 그 기쁨으로 가득한 자리, 그것이 지나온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사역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찾아, 찾으시고 또 우리를 환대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보다 우리 자신들을 더 깊숙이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차릴 때에 비로소 우리는 신앙의 정점에 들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잃은 자를 찾아낼 뿐만 아니라 함께 기뻐하십니다. 함께 즐거워하십니다. 아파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찾는 사역에 집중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찾아내시어서 함께 즐거움을 만들어 가시는 것. 그래서 천국은 잔치 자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잃은 자가 돌아왔습니다. 한 영혼이 돌아온 그 사실이 너무도 즐겁고 잔치자리로 즐거워하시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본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마음은 한 영혼 때문에 아파하시고 한 영혼 때문에 사역하시고 한 영혼 때문에 즐거워하십니다. 바로 그 한 영혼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입니다. 지대한 관심을 아주 각별한 사랑을 가지고 계시면서 쏟아 부어주시는 장본인이 바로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선 저와 여러분의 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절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때문에 한 영혼의 귀향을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시면서 찾아내고야 맞습니다. 그리고 그 귀향하는 집으로 돌아오는 그 한 영혼을 크게 환대하시고 즐거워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우리의 모습으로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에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그 기쁨이 우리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영혼들을 향해서 열려있는 기쁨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에 참여하는 이번 새롭게 준비되는 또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백마리의 잃어버린 백마리의 양 가운데서 잃어버린 한, 한 마리를 몹시도 가슴에 품으시고 아파하시며 한 영혼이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 끝내 기다려주시고 또 찾으시며 함께 사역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오늘 이 아침 바라볼 수 있도록, 또 그 마음을 읽어갈 수 있도록 이 아침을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쉬지 아니하시고 찾아내시고 끝내는 돌아오는 그 영혼을 환대해 주시려고 부지런히 준비하시는 아버지의 그 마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또한 돌아온 그 한 영혼을 위하여 잔치를 준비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환대해 주시며 너와 함께 하나, 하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그토록 소원하고 열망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들은 자답게 또 함께 아버지와 누리면서 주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다른 영혼을 향하신 열려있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저희의 믿음이, 저희의 신앙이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의 날을 또한 준비하는 시간, 아버지의 마음으로 휩싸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세계를 함께 계획하고 또한 찾아내고 또한 그 즐거움에 동참하기를 소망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간절히 소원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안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영혼들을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를 우리가 함께 살아나가며 우울하고 또한 침통한 시간들을 어렵게 어렵게 보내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육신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 저들의 마음의 자리 하나님의 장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날을 이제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들의 한 영혼 한 영혼 모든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한 우리를 붙들어 매시며 또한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세계를 소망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지쳐있는 영혼들을 주께서 격려하여 주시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 세워나가는 복된 이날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이어져 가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